창세기 8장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 달 11일 날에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 달 초하룻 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음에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음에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601년 첫째 달 그달 초하룻 날에 땅 위에서 물이 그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그쳤더라. 둘째 달 21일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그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모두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드디어 홍수가 그치고 노아가 방주에서 나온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땅에서 솟아나던 물이 그치고 하늘에서 쏟아지던 물도 그치고 그 덕분에 이제 그 온실 효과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물이 지구를 덮고 있었는데 그것이 무너지면서 이제 직사광선이 내리쬐게 되고 사람들의 수명이 단축되게 되고, 그리고 이 지상에는 사막과 남극, 북극 그런 극지방이 생기고 사막이 생기고, 그 전까지는 지구 전체가 다 마치 온실처럼 이런 봄날 같은 온화한 날씨였다는 거죠. 덕분에 사람들의 수명도 길었고, 그러나 이제 사막이나 극지방이 생기고 또 수명이 단축되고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홍수로 세상을 심판할 때 하나님의 마음은 과연 즐거웠을까? 야, 요놈들아 다 죽어라 하면서 막 물을 쏟아부을 때 야 재밌다, 야 즐겁다. 결코 하나님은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도 역시 마음이 아프셨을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하늘에서 쏟아지던 물이 그치고 땅에서 솟아오르던 물도 그치고 40일 동안 그렇게 비가 왔었고 150일 동안 땅에 물이 넘치고 있었습니다. 그 모든 물들이 이제 물러가는 내용이 나오죠. 1절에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 또 가축들을 기억하사 바람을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다. 노아와 들짐승과 가축들을 기억하셨다. 전에 성경에는 권념하셨다 이런 표현입니다. 기억하셨다. 하나님께서는 홍수 중에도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가축과 짐승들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이 기억했다 하는 말씀은 항상 마음에 생각하고 있었다, 그런 얘기죠. 방주 안에서도 노아와 짐승들이 질식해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방주를 잊어버리고 있다가 느닷없이 아 맞다, 방주, 아, 그 노아가 있었지, 짐승들이 있었지, 아유 내가 깜빡 잊어버렸네. 그리고 노아를 꺼내준 것이 아니고 항상 기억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홍수 중에도 이 땅에 홍수로 인해서 모든 것이 죽어가고 또 혼탁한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사람 노아와 짐승들을 잊지 않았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혼탁하고 혼란한 중에도 교회와 성도들을 결코 잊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바람을 불어서 물이 줄어들게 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를 가를 때도 마찬가지로 바람을 불어서 이 물이 물러가게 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모세가 지팡이를 드니까 바람이 불어서 홍해가 갈라졌죠. 홍해 물이 물러간 것처럼 이렇게 홍수도 바람이 불어서 물러가게 하셨다. 그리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비가 그쳤다. 하나님께서 지하수를 닫히게 하시고 하늘의 창문을 닫히게 하시고 비가 그치게 했다. 지금도 지하수가 땅속에 갇혀 있는 것은 하나님이 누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다의 해일이 우리를 덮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이 다 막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냥 저절로 그렇게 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을 닫아 놓으신 것이다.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도 계속해서 이 세상은 홍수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물이 물러가고 150일 후에 줄어들었다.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다. 보통 학자들은 이 아라랏산의 높이를 한 해발 5100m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굉장히 높은 곳에 방주가 머물게 된 것입니다. 그 아라랏산의 방주가 이제 안착을 하게 되었는데 거기는 노아가 방주를 조종해서 간 게 아닙니다. 자기는 뜻하지 않은, 생각하지 않은 곳에 지금 방주가 와서 멈추게 된 것이죠. 각국으로 인류가 퍼져나가기 딱 좋은 장소에 방주가 멈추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홍수가 언제 시작될 것은 말씀하셨지만 언제 그칠 것인가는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노아는 마냥 기다렸습니다. 언제 홍수가 그칠지, 물이 빠질지, 어디에 방주가 멈출지 알지 못한 채 그저 이끄는 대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가다가 아라랏산에 멈추게 된 것이죠. 방주 안에 있던 노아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과 인내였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다리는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방주 안에 들어가면 살려주신다. 방주 안에 있는 자들은 살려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다렸던 것이죠. 자, 그리고 40일이 지나서 방주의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습니다. 물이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신중하게 마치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내듯이 까마귀를 내놓습니다. 근데 까마귀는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서 왕래했었죠. 까마귀는 죽은 시체를 뜯어먹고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 위에 둥둥 떠다니던 그런 시체들을 뜯어먹느라고 돌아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물이 줄어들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비둘기를 내놓습니다. 까마귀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까마귀는 그냥 7절에 까마귀를 내놓으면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 물이 줄어드는지를 알고자 하매. 처음에는 비둘기를 내놓았더니 물이 많아서 발붙일 곳이 없어서 비둘기가 되돌아왔습니다. 그리고 7일 후에 다시 내보냈습니다. 7일 후에 내보냈다는 것은 노아가 방주 안에서도 날짜를 계산하고 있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아마 방주 안에서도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을까 그 생각이 드는데, 그랬더니 이번에는 저녁 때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다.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다는 것은 이 새 잎사귀라고 하는 것을 새 잎사귀를 물고 이 말 속에는 찢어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 위에 둥둥 떠다니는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온 게 아니라 새 잎사귀니까 새 잎사귀를 찢어서 물고 왔으니까 땅 위에 있는 새로 난 잎사귀를 물고 왔다는 거죠. 그만큼 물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확인시켜 준 겁니다. 까마귀는 날려보냈더니 시체 뜯어먹느라고 돌아오지 않았고, 비둘기는 날려보냈더니 처음에는 물이 너무 많아서 발붙일 곳이 없으니까 그냥 돌아왔어요. 방주로. 7일 후에 날려보냈더니 저녁 때 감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다. 이제 물이 줄어들었구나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7일 후에 다시 비둘기를 내놓았더니 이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땅 위에 먹을 것이 충분하기 때문에 돌아오지 않았다. 어떤 사람들은 이 까마귀와 비둘기를 놓고 이렇게 또 이제 비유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적인 사람은 까마귀처럼 세상에 썩은 고기를 먹고 돌아다니느라고 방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돌아오지 않는다. 세상에 한번 나가서 즐겁게 지내느라고 이 교회로 돌아오지 않는 사람, 까마귀 같은 사람. 반면에 이 비둘기 같은 사람은 경건한 사람, 비둘기처럼 세상에 즐거운 것이 많을지라도 만족하지 않고 그리스도 안으로, 방주 안으로 다시 돌아오는 사람, 까마귀 같은 사람과 비둘기 같은 사람이 있다. <laughs> 이렇게 또 그것이 비유를 하는데 약간 좀 억지 해석 같기는 하지만 또 재미있는 비유라고 여겨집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물이 줄어들었구나. 이제 방주 밖으로 나가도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601년, 그러니까 노아 나이가 601세가 되던 날 첫째 달 1일, 1월 1일입니다. 정월 초하루예요. 물이 걷힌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14절에 보시면은 둘째 달 21일 날 27일입니다. 2월 27일, 1월 1일 날 물이 줄어든 걸 확인했습니다. 육안으로 확인했어요. 곧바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2월 27일까지 기다렸다가 땅이 마르니까 나온 것이죠. 그러니까 57일을 방주 안에서 더 머물렀던 겁니다. 물이 줄어든 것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57일을 더 머물다가 나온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가라고 명령하실 때까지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노아는 늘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120년을 방주 지으면서 기다렸고 또 방주 안에 들어가서 비 오기까지 일주일을 더 기다렸고 그리고 홍수가 그쳐도 곧바로 나오지 않고 57일을 더 머물다가 더 기다리다가 나왔다. 물론 홍수가 그쳤다고 물이 다 빠졌다고 그냥 나오면 아마 뭐 진흙탕에 빠지든지 무슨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하나님이 더 기다렸다 나오라고 했을 수도 있죠. 아무튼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까지 노아는 기다렸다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16절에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방주에서 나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방주 안에 함께 계셨던 거죠. 여기서 나가라, 나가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방주에서 나오고 짐승들도 이끌어내라. 명령하실 때까지 기다렸다는 거죠. 57일을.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리라. 또 모두 방주에서 나왔다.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그러니까 57일 동안 노아와 가족들이 겁나서 안 나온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가라고 명령하지 않았기 때문에 안 나온 것입니다. 그만큼 노아는 기다리는 사람이었고 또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었다. 하나님의 명령 없이는 한 발자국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늘 그렇게 매사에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아브라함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시편 40편 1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다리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사람이 가야 할 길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고 기다리고 그렇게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드디어 나오라, 방주에서 나가라 말씀하실 때에 나와서 번제를 드립니다. 제단을 쌓고 정결한 짐승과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다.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맨 처음 자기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농사를 짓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전적인 헌신을 다짐하지요. 그리고는 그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셨습니다. 21절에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라. 인간의 죄악을 그냥 내버려 두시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인간이 죄를 범하더라도 이렇게까지, 이제 다음에 9장에도 나오지만은 이렇게까지 홍수로 사람을 쓸어버리는 일은 없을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사람의 마음의 계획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했다. 땅이 있을 동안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할 것이다. 땅이 있을 동안, 땅이 있을 동안. 무슨 얘기냐면 땅이 원래부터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땅을 창조하셔서 있게 된 겁니다. 땅이 있을 동안 그 얘기는 언젠가는 땅이 없어질 날도 온다는 것입니다. 땅이 원래부터 있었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영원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이 새 땅과 새 하늘을 창조하실 그 날이 되면 이 땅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땅이 있을 동안만 심음과 거둠, 추위, 더위, 여름, 겨울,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보존하실 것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낮과 밤 이런 것을 자연이라고 부릅니다. 도교에서 쓰는 말이죠. 원래부터 있었다, 스스로 있었다는 뜻으로 자연이라고 쓰는데 그것들은 스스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겁니다. 지금의 낮과 밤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추위, 더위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겁니다. 곡식을 심고 거두게 하는 것도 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지 원래부터 스스로 있는 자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연이라는 표현을 참 조심스럽게 써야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라고 하는 것이 더 옳은 표현일 수가 있죠. 아무튼 하나님께서 지금과 같은 이런 사계절과 또 주야를 창조하시고 또 그렇게 이끌어가고 계신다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노아를 생각해 보면 노아는 홍수 이전에 전 재산을 방주에 투자했습니다. 전 재산을 끌어모아서 방주 하나 지었습니다. 홍수 직전에 노아에게 남은 것이라고는 방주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것을 탕진하고 방주 하나 딱 남았습니다. 그러나 홍수가 끝나고 나니까 모든 것이 노아의 것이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죽어버렸거든요. 이 세상에 있는 게 다 노아의 것이 되어버린 겁니다. 홍수 직전에는 방주 외에는 남은 것이 없었지만 홍수 후에는 모든 것이 노아의 것이 되었다. 이것이 보물을 하늘에 쌓는 사람의 결말입니다. 방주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면은 지금의 배와는 다릅니다. 방향을 움직이는 키가 없습니다. 또 이 돛이라 그러죠. 돛. 바람의 힘을 이용해서 움직일 수 있는 이 돛도 없어요. 그리고 배는 정박하기 위해 닻이 필요한데 닻도 없습니다. 키도 돛도 닻도 없이 바람 부는 대로 가고 그냥 멈추는 곳에 머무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게 방주였습니다. 마치 우리 인생과 같습니다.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우리는 바람 부는 대로 하나님이 머물라고 하는 곳에 멈추고 모든 것이 하나님 인도하는 대로 그저 바람 부는 대로 인생의 목적지나 방향을 내 마음대로 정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내 모습이 과거에 내가 목적하고 내가 생각했던 대로 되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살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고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이죠. 마치 방주가 바람에 이끌려서 아라랏산에 머무르게 된 것처럼 우리 인생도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고 내 마음대로 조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는 것이죠. 그렇게 바람 부는 대로 살아가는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내가 항상 너를 기억했다. 기억하다. 자카르라는 히브리 말입니다. 항상 잊지 않고 기억하신 하나님. 단 한순간도 방주 안에 있든 밖에 있든 단 한순간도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나를 잊지 아니하십니다. 내가 환난 중에 혼탁하고 혼란한 세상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나를 잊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도 그 하나님을 잊지 말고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기도하고 기다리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